부처 위에 군림하면서 권력만 독점하고 국가적 위기에 제대로 대처하지 못하고 미래도 준비하지 못하는 청와대로는 더 이상 국가를 이끌어 나가기 어렵습니다. 국민과 소통하는 일하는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는 제왕적 대통령의 잔재를 철저히 청산해야 합니다. 권위만 내세우는 초법적인 대통령은 이제 없어질 것입니다. 대통령은 법의 지배 틀 안으로 내려와서 해야 할 일에 집중하겠습니다. 새로운 대통령실은 광화문 정부 서울청사에 구축될 것입니다. 저희가 새 정부를 맡게 되면 즉시 50조의 재원을 마련해서 손실 보신 자영업자 소상공인들에게 먼저 두툼하게 보상해 드릴 계획 다 발표했습니다. 저는 젠더 성별로 갈라치기 한 적이 없습니다. 이 남녀의 양성의 문제라고 하는 것을 집합적인 평등이니 대등이니 하는 문제보다는 지금 이제 어느 정도 우리 법과 제도가 어느 정도 불공정 사안들에 대해서 국가가 관심을 가지고 강력하게 보호하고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생각을 쭉 가져왔습니다.
폐기될 수 있다. 아까 하신 예시가 여가부 폐지였는데요.
폐기는 아니고 저희가 여러 가지 몇 가지 방향에 가능한 그런 정책적인 방향들에 대해서 보고를 드리고 그 중에서 선택을 윤 후보께서 당선자께서 하시는 것이 저는 올바르다고 생각합니다.
전기요금 인상 계획을 전면 백지화하겠습니다. 그중에서도 전기요금을 무리하게 인상하면 국민에게 큰 타격을 줍니다. 반도체 공장 한 개가 쓰는 전력이 대도시 한 개의 전기 사용량과 맞먹습니다. 적정 수준의 전력 가격을 유지하는 것은 디지털 혁신 강국으로 가기 위해 필수적인 경쟁력 요소입니다. 전기요금은 정치적 목적이 아니라 과학과 상식에 입각해서 결정해야 됩니다. 저는 과학에 기반한 전력 공급 체계를 무너뜨린 탈원전과 태양광 비리도 조사하여 문제점을 밝히고 바로 잡을 것입니다.
지금 이 서울과 인천과 이 수도권의 주택 문제를 보십시오. 집값이 이렇게 치솟아서 모든 사람들이 좌절하고 청년들이 지금 미래를 꿈꿀 수 없지 않습니까? 이거 왜 이렇게 됐습니까? 정부가 공급을 안 하는 겁니다. 어? 정부가 민간 주택들이 국민들의 수요에 맞게 더 만들어져야 되는데 그걸 못 짓게 규제를 합니다.